자, 크리에이터 직업체험인 요 키링 만들기 시작해 볼 건데요. 구성품은 일단 음, 바늘하고 실 들어있는 요 봉지하고요. 노끈 같은 요 끈이 들어있는 봉지, 그리고 이렇게 실 세 봉지 나눠져 있습니다. 일단은 참고하시기 쉽게 동봉해서 설명서 드릴 거기 때문에 보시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동봉되어 있는 이 로프 길이에 맞춰서 표시를 해줄 건데요. 집에 뭐 자나 줄자가 있으시면 맞추셔가지고 이 센티미터 되는 부분에 표시를 해주시고 팔 센티미터 되는 부분 표시를 하시고, 어, 우리가 최종적으로 자르게 될 길이는 여기 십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를 조금 더 추가한 십 센티미터 여기에 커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짜리를 잘랐는데요. 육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짜리도 표시해가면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로 잘랐던 로프에 빨간색 실을 감아볼 건데요. 이 센티미터 표시했던 부분 보이시죠? 요 앞에 이 센티미터를 띄워두고 여기서부터 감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매듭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매듭을 이렇게 어, 잡으셨으면 그대로 안쪽으로 돌돌 말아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싸면서 네, 이렇게 로프를 싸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제가 한번 해볼게요. 돌돌 감아줍니다. 다섯 개의 실을 다 감아보았는데요. 요 남아있는 요 짜투리 실들을 돗바늘이라고 해서 아까 전에 그 구성품 안에 커다란 코바늘처럼 생긴 요 돗바늘이 있거든요. 요거를 이용해서 매듭을 한번 마무리 지어볼게요. 첫 번째 빨간색 실부터 해보겠습니다. 어, 돗바늘 요 구멍에 실을 넣어주시고요. 요렇게 끝을 같이 잡아주시고 보시면은 여기 끝 매듭 사이에 바늘을 넣으셔서 쭉 풀리지 않을 때까지 한 요 정도 삼분의 일 지점 정도에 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실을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마감실이 정리가 됐죠? 그러면 남아있던 요 실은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주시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실이 알아서 말려서 들어가서 별 티가 나지 않아요. 역시 실을 감으실 때 주의사항으로는 너무 이렇게 촘촘하게 감아버리면 나중에 바느질 하기가 좀 힘드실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여유를 두고 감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끝처리를 다 한 요 이제 실은 보시게 되면 처음에 이제 확인할 수 있었던 요 안에 오링, 고리가 될 오링, 오링을 빼주시고요. 그다음에 진주핀 들어있습니다. 요거를 조금 빼서 옆에 위치시켜 주시고, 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바늘이기 때문에 조심해 주시고, 요 빨간색 실을 요 오링 밑에 보면은 또 조그만 링이 보이시죠? 여기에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끝을 오목하게 만들어주셔야 되니까 테이프를 조금 잠시 고정을 시켜서 통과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조그만 링에 넣습니다. 자, 오링을 이렇게 가운데에 끼우셨으면 그대로 모양을 맞춰볼 건데요. 자, 노란색, 그 다음 초록색, 파란색, 보라색 순으로 한 상태에서 그대로 무지개 모양이 되도록 휘어줍니다. 이렇게. 뭐 하시다가 길이가 조금 안 맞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실을 좀 당기고 하시면은 길이 조정이 가능하시거든요. 이렇게 해서 맞춰보겠습니다. 자, 무지개 모양을 잡았다 하시면 여기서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진주핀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이렇게 꺾은 상태에서 이렇게 진주핀으로 다섯 개의 실을 이렇게 고정시켜줍니다. 반대쪽 똑같이 한번 고정시켜 볼게요. 자, 이렇게 고정을 시켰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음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바느질을 할 건데요. 그 동봉되어 있던 바늘이 있습니다. 바늘에 같이 있던 낚싯줄을 이용해서 고정을 할 건데요. 일반 바느질 하시듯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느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서부터 올라가도록 할게요. 자, 잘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밑에서부터 쭉 넣어줍니다. 이 바느질 좀 힘들 수가 있어서 이게 이제 롱 노즐이라고 하는 건데, 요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밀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기시고 그대로 바로 다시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음, 잡고 당겨줍니다. 이렇게 조금씩 간격을 두면서 바느질 해볼게요. 자, 바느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밑에서부터 올라가도록 할게요. 자, 잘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밑에서부터 쭉 넣어줍니다. 이 바느질 좀 힘들 수가 있어서 이게 이제 롱 노즐이라고 하는 건데, 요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밀어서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기시고 그대로 바로 다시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 볼게요. 음, 잡고 당겨줍니다. 당겨, 당겨, 당겨주세요. 네, 핀은 제거하시면 되고요. 계속해서 바느질을 이어가 볼게요. 항상 손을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보호자와 함께 바느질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바늘이 작기 때문에 이 롱 노즐을 사용해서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시면 조금 당겨주시면 조금 더 빳빳하게 바느질 되겠죠?
일단은 완성된 요 무지개 키링이고요. 밑에 숯을 좀 정리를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다듬어 주시고 맞춰서 한번 잘라볼게요.
알겠습니다.
길이 맞춰 잘라주시고 반대편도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키링이 완성됐습니다.